오늘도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의 위로와 축복이 넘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시작을 하고 있지요. 할렐은 찬양하다 이고 루는 너희, 야는 여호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너희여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1절 하반절 보니까요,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주인이 종에게 찬양을 강요하는 것일까요? 찬양하지 않으면 혼날 테이니 반드시 찬양하라, 목소리 높여서 찬양을 하라라고 강요하는 것일까요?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여호와의 종이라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세상에서 말하는 주인과 종, 주인과 노예나 머슴과 같은 관계와는 다른 개념입니다. 출애굽기 21장을 보면은 주인을 너무나 사랑해서 스스로 자발적으로 종이 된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받아서 그 사랑에 감격하여 스스로 하나님의 종으로 살겠다라고 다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다짐이 있기 때문에 여호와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지요. 사실은 주의 자녀들을 먼저 사랑하여 주셔서 스스로 종이 되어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이 먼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은 자들이 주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그런 하나님과 우리와의 친밀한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구약 시대에는 아무나 하나님의 성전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지요. 근데 이 말씀에서 성전 안이 아니고 성전 뜰만 밟아도 찬양할 수밖에 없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전 안에 들어온 것뿐 아니라 성소 안에, 그것도 지성소 안에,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만 들어올 수 있었던 지성소 안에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는 혈통적으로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의 육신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성전 뜰을 밟을 자격도 없고 성전 밖에서 이방인의 땅에서 건물 밖에서 성전을 구경할 수밖에 없었던 존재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휘장이 갈라져 성전 안에, 그것도 지성소 안에 들어올 수가 있게 되었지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올 수가 있게 되었으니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3절 말씀 보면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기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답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4절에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어 그분의 특별한 소유가 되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언약식이 체결이 되었는데요. 그 언약의 내용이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 이런 표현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수백 번 이상 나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그런 표현입니다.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고 너를 영원히 다스릴 것이다. 너와 너희 삶 가운데, 너희 가정 가운데 날마다 은혜 내려 주실 것이다 말씀이지요. 신약 성경에서는요, 너희는 택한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 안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온 세계 교회라는, 그것도 새 성전이라는 이곳에 나와 예배 드리는 것이 아무에게나 허락된 은총이 아닌 것이지요. 주님의 특별한 소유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고백하는 것이 5절 말씀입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그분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내가 안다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고백이 있으십니까? 주님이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셨는지 내가 잘 안다. 지금까지 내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에 장래에도 동일한 은혜, 더 큰 축복을 주실 줄을 내가 잘 알고 내가 믿는다. 그 믿음이 있으면 현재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이겨낼 수 있고 앞날에 모든 걱정도 맡겨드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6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여기 천지와 바다, 즉 하늘과 땅과 바다는 구약 성경의 개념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가리킵니다. 즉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함께 하시는데 어떤 일을 행하신다고요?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과연 무엇일까요? 본문에서 두 가지로 나오는데 7절에서는 창조 역사를 말하고 있고요. 8절부터 12절까지는 구원 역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일이 창조와 구원이라는 것인데, 사실 이것들은 엄밀히 따지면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왜 창조하셨을까요? 가장 마지막 날에 창조하신 인간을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예비하신 것이지 않습니까? 또 구원받으면 우리가 좋은 것이잖아요. 지옥 형벌을 안 받고 천국에서 영생 복락 누리는 것, 그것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너무나 좋은 것인데 주님이 그것을 가장 기뻐하신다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성도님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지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 위하여 창조하여 주시고 우리 위하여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13절 말씀과 같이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내가 영원히 주님만을 높여드리고 대대에 이르도록 우리 후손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은혜를 기념하며 살겠습니다. 고백해야 하는 것이지요. 주님이 원하시는 단 한 가지가 그것입니다. 주의 자녀들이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날마다 찬양하는 것이지요. 날마다 예배의 삶, 찬양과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14절 말씀과 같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근데 이 말씀이 하나님이 위로받겠다, 받으신다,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이 위로받으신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사실 우리 개역개정 성경이 조금은 잘못 번역된 것 같습니다. 새 번역 성경이 더 원어의 뜻과 가까운게 번역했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변호해 주시며 당신의 종들을 위로하여 주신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로한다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여 주신다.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 성도들을 책임져 주신다 라는 말씀이지요. 이 말씀 믿으시고 오늘도 우리를 특별한 소유요 주의 자녀 삼아주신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그분의 아름다운 이름을 날마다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말씀 듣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그 삶 가운데, 그 가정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여 주시사 속히 그 구원을 우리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시지요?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여 주시는지 오늘 말씀에서도 주님께서 특별한 소유 삼아 주셨다 말씀하신 것, 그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가 그런 특별한 존재인 줄로 믿사오니 주님, 우리가 간구하는 모든 것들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지를 믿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그 축복의 단비를 우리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주 앞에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문제 가지고 주 앞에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기도 응답이 있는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확진받아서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까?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그 고통이 그 가슴 아픔이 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잘 넘어갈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의 문제로 주 앞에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눈물 흘리고 있사오니 주님, 그 모든 질병의 문제로부터 자유함 얻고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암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 여러 가지 질병의 문제, 또 허리와 무릎으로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 주님 아시지요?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본 모습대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셨던 그 모습으로 우리 육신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니, 오랜 불경기로 인하여 코로나로 인한 장기적인 아픔으로 물질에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직장 가운데 그 모든 사업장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 한번 시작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있습니다. 자녀들의 걱정, 하나님의 앞날과 진로와 취업을 위해서 또 결혼과 출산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성도들 가운데 간절한 부르짖음 가운데 한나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셨던 주님께서 그 모든 기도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 성전에 나와 여러 모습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솔로몬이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또한 성전을 향하여 눈을 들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이 성전에서 들려지는 모든 기도가 반드시 응답될 것이다 믿고 기도하였던 것처럼 또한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이다 약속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 온세계 교회를 향하여서 또 온세계 교회에 나와서 기도할 때 그 기도들이 응답받고 열려지고 정말 하나님의 소유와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삶 가운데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전이 그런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는 간증이 나타나는 전이 되기 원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부터 돌아오는 주일부터 하늘을 여는 로그인 말씀 축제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코로나로 인하여 주춤하였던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다시 한번 일어나서 독수리 날개침과 같이 상승할 수 있는 우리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날마다 기억하여 주시고 그 사역과 가정 가운데 기름 부어주셔서 우리 목사님이 얼마나 크게 쓰임받는지를 우리 눈으로 목도할 수 있는 우리 온세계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고 각자의 삶에 돌아갈 때에 여호와 이레 하나님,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